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제가 오늘 반월동의 하우스 안에서 어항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항을 만들려고 이제 여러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커터칼도 준비를 하고 또 이게 이 구멍을 뚫는 전기 인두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항을 한 3개 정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항을 만들어서 미끼 종류별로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 어항을 다른 동영상에서 본 걸 기억하면서 직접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이게 지금 담금주 3.9리터짜리 통입니다. 담금주 통인데 여기다 이제 뒤에다가 이 구멍을 이제 뚫어야 되거든요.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사이즈를 마킹을 해가지고 이제 이 거기 보면 구멍이 똑같습니다. 이 밑에 하단부가 거의 똑같은데 그래도 뭐 어쨌든 요 상태로 이 구멍을 내는 거를 마킹을 해줘야 이 자를 때 구멍을 낼 때 이제 큰 휘둘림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마킹을 하고 칼로다, 카타 칼로다. 이거 일반 칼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일반 칼 가지고 안 돼서 카타 칼을 특별히 샀는데 그래도 사용상에 주의를 하면서 이제 잘 잘라야 될 겁니다. 이게 카타 칼이라서 날카롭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하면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 그 담금주통 하단부가 굉장히 생각보다는 굉장히 두툼합니다. 두께가 두꺼워서 카타칼도 잘 이렇게 이 카타칼로도 이 하단부가 두꺼워 가지고 카타칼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인두 전기 인두로 구멍을 먼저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로 지금 가위로, 저는 이 가위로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단해 가지고 이게 저 카타칼만 가지고는 안 돼서 이 가위로 다 이렇게 동그랗게 돌리면서 이렇게 자르니까 확실히 그 자르기가 편리합니다. 그래서 카타 칼로만 가지고 된다고 하는 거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고, 제가 직접 해보니까 카타 칼보다는 이렇게 요런 가위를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요런 가위를 하나 구입하셔서 이 바닥을 이 구멍을 내는 게 훨씬 그 하기가 쉽습니다. 칼 가지고는 두께가 좀 두껍기 때문에 잘 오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항을 만들 때 뭐 영상 속에는 이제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건 이제 별도로 준비해 온 건데 칼만 가지고는 이게 자르기가 어려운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 가지고 바로 하다 보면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한 두께가 한 2mm 정도 되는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두껍기 때문에 단단해서 이 카타칼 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런 거를 좀 주의하셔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하우스 아니라서 이게 여기가 전기가 이 하우스밖에 없습니다. 이 하우스밖에 없어서 일단 여기서 지금 만들어 보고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이제 볼을 잘랐습니다. 하나 잘랐고 거기에 걸맞춰서 이제 요런 건 이제 카타칼로 다 할 수 있으니까 요 부분을 이제 상단 부분을 잘라 가지고 연결해야 되니까 한 뭐 요 정도 해서 요런 거는 이제 카타칼로 다 충분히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얇으니까 바로 자를 수가 있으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머리 부분을 잘라서 뚜껑을 이제 열고, 다음에 요 부위다 이제 이렇게 결합을 하는 거죠. 결합을 하는데 지금 자른 게 좀 빠듯하니까 조금 이게 안 맞으니까 요 아래 부위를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니까 위치를 보면 요게 들어갈 정도면 이제 마킹을 한다면 요 정도 부위를 이제 돌아오면서 잘라야 되니까 요게 지금 그 원에 맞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맞게 들어가기 위해서 잘 잘라야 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칼보다는 전지 가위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전지 가위는 안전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전지 가위로 쓰니까 이것도 좀 안전합니다. 이렇게 가로로 좀 더 깊게 잘라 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돌리면서 자르면 되니까 카타 칼보다는 가위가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해보니까 일단 안전합니다. 가위는 요렇게 지금 필요한 만큼 동그랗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여기다 요렇게 놓는 거죠. 이렇게 놔가지고 여기서 이제 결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이제 전기 인두를 가지고, 전기 이걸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좀 이렇게 펴서 연결할 수 있도록 이제 홀을 내는 거죠. 홀을 우선적으로 여기다 이제 구멍을 내야 됩니다. 크게. 어떤 데는 이제 이런 전기 안전하게 전기 인도를 하지 않고 그 버너나 토치 램프를 켜가지고 이제 그 뾰족한 걸 달고서 요거를 이제 구멍을 뚫습니다. 근데 제가 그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안전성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비용이 좀 들더라도 이렇게 좀 안전하게 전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샀습니다. 도구를 사가지고 안전하게 열을 가해가지고 이제 여기다 구멍을 뚫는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 게 더 사고의 위험성도 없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열이 들어오면 이제 구멍을 이제 내서 여기에 요거하고 아까 자른 부분하고 연결을 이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전원이 들어와서, 지금 전원이 들어와서 구멍 하나를 이제 이렇게 구멍 하나를 냈습니다. 구멍 하나 이렇게 냈거든요. 보이시나요? 구멍이 하나가 조그만하게 났습니다. 이렇게 나는 게 이제 안전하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데서 요걸 가지고 이제 저쪽하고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네 군데, 이것도 네 군데나 이렇게 하면 구멍이 이렇게 딱딱 납니다. 그러니까 화재 위험성도 없고, 이거는 굉장히 좋죠. 열이 이제 받으니까 구멍이 쑥쑥 뚫립니다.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쑥쑥 뚫리는 거죠. 열을 가하니까 구멍이 이렇게 뻥뻥 뚫리는 거 보이시나요? 돌아가면서 이제 구멍을 이렇게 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것도 이제 같이 구멍을 내야죠. 구멍을 이제 내는데, 이게 요것도 같은 방향에, 비슷한 방향에 이제 구멍을 내줍니다. 그래야만이 이제 타이밴드 연결할 때 좀 연결이 쉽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구멍 내는 작업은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했는데, 그러면 이제 구멍을 다 어떻게 했냐면은 요 아래쪽도 구멍을 이렇게 이제 내고, 그 구멍에 맞춰서 요 상단부 컵도 캡도 똑같이 구멍을 내가지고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도록 이렇게 지금 구멍을 전기인두를 이용해 가지고 낸 겁니다. 그다음에 타이밴드로 이제 여기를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한쪽을 이제 타이밴드 한쪽 연결하고, 되도록이면 이제 한쪽 연결했으면 맞은편 쪽을 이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아무래도 연결 범위에서는 좋겠습니다. 그래서 맞은편 쪽도 지금 두 개를 연결했습니다. 오른쪽 하나, 맞은편 쪽에 이렇게 타이밴드를 하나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이제 끼워서 앞에 얇은 거를 좀 제끼고, 이렇게 하면 연결하는 거는 뭐 굉장히 편리합니다. 구멍이 딱 그 사이즈가, 그 타이밴드가 딱 들어가게끔 그래 돼 있어서 아주 뭐 연결은 원활하게 됩니다. 방사선형으로 구멍을 뚫다 보니까 6개 됐습니다. 6개 돼서 지금 이제 타이밴드로 다 이렇게 이제 묶였습니다. 이제 제대로 형태가 됐습니다. 딱 어항이 완벽합니다. 이거 아주 단단하게 타이밴드로 연결해서, 이게 전기인두로 딱 하니까 구멍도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사이즈도 딱 나와서 아주 단단합니다. 지금 이거 보면.
자, 보시죠. 여기에 지금 이제 타이밴드만 안 잘랐지만 이 어항을 지금 완벽히 만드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단단해 가지고 여기에 이제 물론 여기 물이 들어갔을 때 구멍을 내는 게 지금 나왔습니다. 우선 요거를 이 상태에서 타이밴드가 좀 요 끈이 걸쳐서니까 이걸 이제 잘라줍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그러니까 이 지금 커터칼도 필요하고 요게 아주 지금 뭐 작업을 해보니까 효율이 좋습니다. 요렇게 이제 그 타이밴드 끈을 지저분한 거를 딱 자르니까 깨끗해졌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그리고 요것도 아주 견고합니다. 단단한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할 것은 물이 이제 관통을 해야 되니까, 물이 관통해야 되니까 이제 적당히 이 구멍을 내주면 됩니다. 물이 들어왔다가 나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이게 어항 역할을 하니까, 요거는 물론 이제 미끼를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그런 뚜껑이니까 요거 그대로 두고, 요 부분을 이제 중간 부분을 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완성이 되려면 요렇게 이제 물고기가 들어갈 수 있는 요 캡을 만들어 줘야 되고, 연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이 관통할 수 있도록 여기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그렇게 해야만이 완성된 어항이 되는 겁니다. 직접 제작한 어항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구멍을 열이 가해지는 대로 구멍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기인두가 저렴한 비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들어오지 않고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열이 가해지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요 지금 작업을 해보니까 아주 어항 자체가 캡도 그렇고 깔끔하게 이게 연결이 되는 그러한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어항을 자, 가까이서 보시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주면 이게 이제 열 받으면은 이렇게 네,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멍이 나는 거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구멍이 뚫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멍을 양쪽으로 여러 군데 이제 구멍을 내주면 어항이 제작이 완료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그러면 이제 구멍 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열을 받아서 쑥쑥 들어갑니다. 지금 아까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보시면, 자, 여기에서 누르면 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뭐 구멍은 꼭 뭐 열을 맞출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 전기 인두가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건 이제 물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크게 저거 하지 않습니다. 쑥쑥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쪽도. 전기 인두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이 구멍이 뚫리는 거죠. 구멍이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사이즈가 꽤 크게 이렇게 바로바로 굉장히 손쉽게 구멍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구멍을 내서 이렇게 구멍을 금방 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멍을 내가지고 어항을 만드는 거죠. 그럼 반대편 쪽도 이제 구멍을 이렇게 내면 됩니다. 이제 보시면 이제 구멍을 낼 때 구멍을 혹시 좀 크게 하고 싶으시면 눌러서 이렇게 좀 시간을 두고 이렇게 돌려주면 구멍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리고 열이 이제 가해지기 때문에 기본 구멍이 이 정도 사이즈고 나머지 구멍을 키우려면 좀 크게 이렇게 하면은 좀 구멍이 커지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면 골고루 이제 구멍을 많이 냈는데 이렇게 이제 해서 이 페트병에 전체적으로 구멍을 이렇게 다 냈습니다. 물이 들어왔다 나왔다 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그 완성된 어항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캡을 이제 씌워서 캡을 씌워 가지고 타이밴드를 이렇게 연결했고 단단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멍을 다 뚫어서 이렇게 낼 수 있도록 물이 들어왔다 나왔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완성된 어항이 되겠습니다. 다른 동영상을 보고 막상 어항을 제작해 보니까 커터 칼로 이걸 오려내는 것도 일단은 이 하단부가 너무 두꺼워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커터 칼로는 못하고 인두로 먼저 이 구멍을 좀 몇 개 낸 다음에 이 전지 가위로, 이 가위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제 바닥을 뚫었고, 그 다음에 이 페트병 자르는 것도 칼보다는 전지가위로 적당하게 조절하는 거는 굉장히 이게 전지가위 사용이 효율적이었습니다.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구멍 뚫는 것도 버너나 토치램프나 이런 걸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전기인도로 전기에서 안전하게 이렇게 구멍을 내는 것도 효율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어항 만든 거를 제가 직접 해보았습니다. 이런 과정을 시청자 여러분께 상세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어항을 만들게 된다면 안전하게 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 어항을 만들었는데 어항을 그냥 물에다 이게 둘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여기다 미끼도 떡밥을 이제 이걸 열어서 떡밥도 넣어야 되고 돌도 넣어서 가라앉혀야 되니까. 그런데 이거를 이제 물론 양말을 신고 물이 낮으면 이렇게 가서 고기를 넣었다가 이제 끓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이것이 놨다가 뭔가 고정을 하지 않으면 떠내려갈 수도 있고, 또 누가 가져갈, 아니면 가져가는 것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이동할 그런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이 고리를 만들어서 돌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어디다가 묶어놔야만이 이제 이게 나중에 크게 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철사로 해서 여기를 연결할 수 있는 이 어항을 묶어서 이제 끈하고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예비 고리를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현재 상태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서 어항이 된 어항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철사로 한 두 줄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엮어서 양쪽으로 묶어주면 아마 그렇게 어항이 취급하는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구멍이 보면 여기 크게 제가 큰 좀 다른 데보다 좀 구멍을 크게 또 이쪽에 구멍을 크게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두 줄로 엮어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저거처럼 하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겠네요. 이게 저 안에를 이쪽은 이제 개별로 엮을 수가 있는데 저 안에를 엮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길지 않아도 되니까 여기를 바로 넣어서 끈만 당기면 되는 거니까 간단하게 하면 됩니다. 이제 한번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두 번째는 아주 바로 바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 그래서 그냥 딱 길게 하지 않고 바로 여기서 매듭을 짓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철사가 자른 부위가 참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다치지 또 안전에 주의하시면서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남이 하는 거는 좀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시면 의외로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녹록지가 않습니다. 이게 뭐 처음 해보는 그런 게 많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이제 이거를 뭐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다른 분이 하신 거를 이렇게 보고 제가 이제 영상 한번 보고서 이렇게 지금 하는 건데, 뭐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고, 그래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해보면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나름대로 처음에 할 때는, 처음에 한 거는 조금 좀 불편한 게 있었는데, 두 번째는 그래도 할만합니다. 두 번째는. 이게 두 번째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끈을 양쪽으로 로프, 나일론 끈 같은 걸 양쪽으로 묶어서 이렇게 묶어서 하나로 해놓은 거죠. 그러면 뭐 수축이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두 개를 이제 두 개 했습니다. 두 개. 두 개 했고, 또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고기를 잡아봐야 됩니다. 고기를 잡아서 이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항의 문제점이 뭔지, 또 어떤 뭐 개선할 방법이 있는지는 고기를 잡아와서 해봐야 합니다. 해봐야. 안 그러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뭐 이 하우스 안에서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지난번에 어항을 만들었고, 오늘 또 시간을 내서 또 이 어항의 고리 보완 작업을 이렇게 추가로 합니다. 세 번째는 더 빨리 됩니다. 더 이제 더 팽팽히 해보는 거죠. 더 팽팽히, 더 작게, 더 작게 이게 철사가 늘어짐이 없도록 이렇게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굳이 늘어지게 할 필요가 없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팽팽하게 당기는 게 뭐 여기서 나일론줄을 묶는다 하더라도 길어질수록 더 나쁘니까 이렇게 아주 바짝 바짝 당겨서 지금 최대한 당겨가지고 작업을 지금 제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끈만 묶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나일론 끈만 묶을 수 있는 여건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지금 좌우로 펜치로 자르다 보니까 이 크기가 의외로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펜치로 돌려서 다치지 않게, 나중에 잡을 때 혹시 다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더 짧아졌죠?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양쪽으로 요쪽, 요쪽 이렇게 끈을 묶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게 더 이제 들어올리고 하는 게 간편하죠. 이렇게 여기다 양쪽 묶으면. 그러고 보니까 맨 앞에 하는 게 너무 헐렁헐렁하네요. 이거를 그냥 뭐 저건 어디로 한번 해서 어떤 게 문제 있는지 한번 보고 혹시 문제가 있으면 다시 이렇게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고기 잡는 영상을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